야.
우와, 뒤에 진짜 이뻐. 건강맨 뒤에 봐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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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와.
진짜 이뻐.
그 삐리 선생님.
아, 네네.
삐리 선생님, 혹시 여기 그 혹시 그 수감실 돈 내고 그 못 들어갑니까? 대여 안 됩니까?
여기가 무슨 파티룸입니까?
아니, 파티룸이 아니라 그 그 저를 조금만 그 어떻게 구금해 주실 수 없습니까?
러브 모텔입니까?
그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한데.
무슨 죄가 있으시길래 그러십니까?
이유가 있습니까?
이제 이제 죄가 생기면 됩니까 이게?
이러면은 아니 잘못 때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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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 어, 저, 저, 전 아닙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아니, 때리려던 게 아닌디.
저, 전 아닙니다. 예.
아이고, 실장씨 때리려다가.
왜, 왜 갑자기 구치소에 들어가고 싶으셨습니까?
왜, 왜, 왜 필요하신 건지 말, 말해보세요.
아, 얘, 얘, 얘 때문에 속 터져서 지금 좀, 예, 그, 예, 보십시오. 이거 지금 그 집착녀입니다, 이거. 예.
아,
아니,
좀 격리 좀 시켜주십시오.
둘이 사귀는 뭐 그런 사이세요?
아니에요. 일, 일방적으로 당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아니에요. 아니, 자꾸 도망간다니까.
그럴 왁구가 아닌데 왜 그러지?
따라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아니,
두 분 다 수감시켜드려요?
가, 같이 시켜주셔요. 할 거면은. 같은 방에다가.
들어오십시오. 내려오십시오.
한 분은, 한 분은 구치소로 보내고 한 분은 교도소로 보내죠.
아, 감사합니다. 교도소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같은 방에다 해줘. 같은 방에다가.
같은 방은 안 돼요.
예, 들어오십시오.
예, 예.
일단은 이게 공무집행 방해로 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네. 꺼내주십시오.
들어가세요.
꺼내주십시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뭘 안 돼. 일로 와.
이거 아닙니다. 이거 따로따로 각방 쓰게 해주십시오, 이거. 성인 남녀가 어떻게 한 방을 씁니까?
안 돼.
오 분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일로 와.
아, 일 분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선생님.
예.
옆에 있어주세요, 선생님.
아이, 팔짱도 끼고.
옆에 있어주십시오.
우리 다시 얘기 좀
봐주셔야 됩니다, 이거. 뭔 일이 생길 줄 알고 어딜 가십니까, 지금?
법률을 좀 보겠습니다.
아이,
법률을.
보니까 이거 하트, 하트 가슴털로 유혹했네.
아니에요, 놓아주세요, 제발.
어디 계신가요?
저, 죄송합니다.
라고 어디 계신가요?
저 놓아주세요. 아니, 아니,
라고
근데 공, 공무집행 방해인데 좀 싸게 싸게.
좀 보내주세요, 빨리. 옆방 보내주세요.
아니, 그냥, 그냥 가져갑시다.
아. 앉아봐.
음.
야, 재밌었냐?
재밌었어, 오늘. 응. 안 붙어있던 시간이 더 적잖여, 솔직히.
<laughs> 야, 뭐야, 그 애틋한 그 단어 뭐야, 그거. 안 붙어있던 시간이 더 적다니.
아니, 맞잖여. 계속 붙어있고, 계속 연락하고. 예?
그치. 아니, 좀 약간, 뭐랄까, 신경 쓰이더라고. 자꾸 애가 혼자 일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자, 먼저 그 식을 시작하기에 앞서가지고 어, 오늘 결혼식이라는 게 뭐 우리 콩밥에 와가지고 많은 인연들을 쌓으셨을 텐데 뭐 이제 결혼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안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결혼하는 우리 신랑 신부분들의 앞길을 축하해주는 자리로서 여러분들께서 좀 이따 신랑 신부 입장할 때 많은 환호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외침으로 하고 환호해주셔도 좋을 것 같으니 많이들 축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조직사유지 일 번에서 시민, 갱, 경찰 그 어떤 소속에 상관없이 합동 결혼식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측 그리고 신부 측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과 신부 측 입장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결혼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앞쪽으로 입장해서 서주시면 되고요. 자, 신부분들도 앞쪽으로 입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야? 왜?
어, 신랑 신부분들 짝에 맞춰서 같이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합동 결혼식인 만큼 조금 그 어수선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의 주례를 맡게 되신 우리 하춘의 영길 씨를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납치해도 되나 지금?
아, 예, 반갑습니다.
자, 여기 주례를 맡게 된 하춘의 영길 씨는 여기 앞에 서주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 이제 저도 이 결혼식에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합동 결혼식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결혼할 줄은 몰랐는데, 뭐 일단 여기 모두가 스쳐 지나가다가 한 번쯤은 만났을 모든 사람들이 여기 모였는데, 이 모든 결혼식을 축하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립니다. 그리고 누구시죠?
각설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두 분은 어떻게 <laughs> 결혼하셨죠?
아, 저희는 그 아지트에 있는 핑키짱이라는 피규어를 보고 저기 옆에 계신 돼실장 씨가 핑키짱과 똑 닮은 아주 참한 처자가 있다고 해서 어, 만났는데 와, 핑키짱이랑 걸어오지 뭐예요 여기. 네.
아, 잘 어울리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생순 씨, 돼실장 씨.
아니, 웃지 마, 웃지 마.
아, 저희는 약간 돈 벌려고 세상을 돌아다니다 농장에서 첫 연을 맞게 됐습니다.
네, 어떻게 만나셨나요? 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또 이렇게 결혼까지.
예.
그렇습니다.
네, 잘 어울리십니다. 자, 다음으로 이 길남이 씨, 얌살차 씨. 어떻게 만나셨죠?
저희는 같은 소속에서 처음 만나게 됐고요. 어, 같은 취미를 공유하면서 사랑이 싹 텄습니다.
네, 잘 어울리십니다.
옆에 있었어요.
자, 텐년 씨, 어소리 씨, 어떻게 만나셨죠?
아, 나는 돌궐족인데 돌궐족은 원래 아내를 납치한다. 그래서 귀신의 집을 함께 가다가 납치해 왔다.
네, 잘 만났습니다.
운명이 아니라 나비씨.
필연인 것 같습니다.
필연이죠.
이렇게 모두가 빛나고 싶어하는 세계에서, 모두가 목적지에 도착하고 싶어하는 세계에서 자신만의 길리던 남자들, 여자들에게 봄이 왔습니다. 다들 축하 부탁드립니다.
와.
아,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주례를 맡아주신 우리 하춘의 영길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뭘 했는데 박수를 쳐줘.
네, 마지막으로 가이드분들이 오셨으니 폭 축포 날려주면서 축포와 함께 여러분들 반지 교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지 교환 부탁드립니다.
난 좋다. 난
아, 이쁘다.
아, 그치, 그치. 돈으로 줬지?
아, 어,
그게 최고지, 그게 최고야.
아, 현금으로 달라.
어, 얼마 줄까요? 저 돈 많은데.
우와, 뭐야, 뭐야. 달라.
야, 축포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어. 지금 이거
잠시만. 그럼 주고받고 아니야?
낄 수 있어요, 반지?
자, 이걸 마지막으로 금일 합동 결혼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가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깔끔하다.
감사합니다.
돼실장 최고.
야.
우와, 우와, 뒤에 진짜 이뻐. 건강맨 뒤에 봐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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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와.
뒤 진짜 이뻐.
아이, 참. 네. 임마, 일로 와봐라, 임마. 어.
아따.
어. 야, 그래도 뭐 내가 너 한 번도 안 만져봤는데 마지막엔 한번 좀 만져보자.
아니 뭐야, 앞으로도 만들 계획은 없는겨 또 그럼?
얼마
아, 이제 그거는 그 이제 예, 지방 방송이 꺼진 곳에서 만지는 걸로.
결혼하고
이, 일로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이니까 hug 이 번.
돈이 엄청
이 번
잠깐만, 사진 좀 찍어달라고 해야지.
돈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까 십억.
어.
그,
설이야, 사진 하나만 찍어주라.
그럼 우리 리무진 타고 갈까?
네, 네. 아, 사진 하나만
설이야, 여기 나랑 생순이 사진 하나만 찍어주라.
어디 계세요? 아, 여기다.
응.
오케이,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성순아, 하나 둘 셋에서 hug 이 들어간다. 하나 둘 셋.
나 돈 다 뜯겼어.
아, 뭐야?
아!
아니, 더하지 마, 이 녀석아.
야, 너무 얼굴이 가까운 거 아니야?
참한 남자 하나 잡아와야 돼.
아따.
다른 자세 없어요? 다른 거? 다른 포즈 없어요?
다른 자세? 행순아, 우리는 우리는 우리답게 그 그거지. 야, 엉덩이 대.
아따, 알겠어.
오케이.
아,
기다려봐. 세팅해야 돼요.
어.
갈게요.
오케이, 자.
이거는 가로로 찍어야 되나? 아, 세로로 찍자.
이건 뭐 미리 하고 있어도 되지 뭐.
네, 간다. 아씨, 진짜 진짜 찍기 싫다.
근데 우리 야유회를 어떻게 가지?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더 찍을게요.
오케이.
저 이거 비디오거든요.
아, 찍히고 있는겨? 아니, 사진이 아니었어.
야, 어차피 뭐 엉덩이만 비빌 것도 아닌데 뭐 어때?
엉덩이 바꿔치고. 행복하게 사세요.
에.
숭해, 숭해 죽겠네.
행복하게 살게.
그냥. 아유, 네, 행복하세요.
어, 고마워.
난 어떻게 전화통화 오는 사람이 없냐. 아따.
아, 진짜 마지막까지 아, 마지막까지 가서 아프네.
나 우리, 우리 사람들 말고 없어. 아따. 어, 아야, 뭐야. 아이씨.
생순아!
이거 뭐야. 예.
야, 마지막에 전화하는 사람 그래도 나지?
예, 마지막에.
어.
예, 마지막은 이게 맞지.
야, 너 챙겨주는 건 나밖에 없다.
예.
알지?
아, 아, 나 베이컨밖에 없네.
아, <laughs> 야, 함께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뒤지게 사랑했다.
예, 뒤지게 사랑했고, 뭐야, 빌어먹게 신세 많이 였습니다.
어.
예.
아, 빌어먹을 만큼 신세 많이 졌다.
아, 아, 나 진짜 의의가 없어.
어. 야, 이 농장 농장 바닥 다 파버릴 때까지, 머리 팥뿌리 썩을 때까지 아주 그냥 행복하게 살자고.
예, 좋아요.
아, 고생 많았어.
아, 수고했어요. 빨간 약 먹고 봬요.
아. 아.
수고했어요. 안 되겠다.
아, 이 개새끼 마지막까지. 야, 죽은 채로 이 세상을 마무리하면 어떡할라 그래?
마지막이니까 죽어 있어야지.